콩나물에 물 주듯이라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교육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최근에 심각하게 발생하고 있는 전 세계적인 기후위기 대응에 대하여 우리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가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후위기라는 단어를 떠올리니 문득 영화 투모로우의 장면들이 생각납니다. 급격한 지구 온난화로 인해 남극, 북극의 빙하가 녹고 바닷물이 차가워지면서 해류의 흐름이 바뀌게 되어 결국 지구 전체가 빙하로 뒤덮여 인류의 멸망까지 자초했던 거대한 기후재앙의 영화였습니다. 탄소 중립이란 배출하는 이산화탄소 양에 맞먹는 환경보호 활동을 펼쳐 실질 배출량을 제로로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온실가스를 흡수하기 위해서 배출된 이산화탄소의 양을 계산하고 탄소의 양만큼 나무를 심거나 풍력, 태양력 발전과 같은 청정에너지 분야에 투자해 오염을 상쇄하는 것입니다. 탄소 중립을 위해 올해 우리 교육청 학생들과 교사들도 기후위기 비상행동 학교 실천단을 만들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일회용품 플라스틱 사용 줄이기, 쓰레기 분리배출과 자원 재활용, 에너지 절약과 효율적 사용, 음식물 낭비 줄이기, 채식 실천하기, 학교 숲 지킴이 활동 등 다양한 실천 주제와 목표를 정하고 그것을 사제 동행하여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학교에서는 범교과 학습으로 교과 수업 및 창의적 체험활동과 연계하여 두 시간 이상 기후환경, 생태교육을 실시해왔고 자발적 참여를 통한 실천 중심의 생태시민을 육성하기 위하여 유해물질 일회용품 없는 이로운 지구 실천 운동 및 캠페인 활동을 전개하면서 하나뿐인 지구를 살리는 온실가스 감축, 저탄소 생활 등의 실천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저희 교육청은 친환경 학교 텃밭 가꾸기 사업 및 광산구 선동 지역의 자연체험 농장을 직접 운영하면서 함께 가꾸고 나누는 기후환경, 생태교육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도시 곳곳을 걷다 보면 청소년과 어른들이 버린 일회용 플라스틱 컵이나 담배꽁초들이 줄어들지 않습니다. 나 하나쯤이야 하면서 대수롭지 않게 버리는 사람이 많다는 것은 아직도 우리의 환경교육이 부족하다는 반증이 아닐까요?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우리의 교육은 학교를 넘어 마을과 지역사회의 실천운동으로 더욱 강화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후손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미래를 위해 기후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우리 학교와 교육청, 지역사회가 모두 함께 힘을 합쳐 열심히 환경사랑을 실천합시다. 감사합니다.